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자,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 리플을 보더라도 어, 계속해서 상승의 힘보다는 하락의 힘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최근에 저점 대비해서 빠르게 반등 흐름도 나왔지만 좀 아쉽게도 우리가 추가 상승 탄력보다는 재차 하락의 무게가 느껴진다라고 하는 거고요. 어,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습니다. 현재 미국 증시라든지 기본적으로 비트코인의 하락세가 이어지다 보니까 어, 미국 증시는 뭐 최근 상승 흐름에서 다시금 좀 조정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건데, 이 상황과 맞물려서 현재 코인 시장 쪽도 지금 뭐 커플링 행동이라고 할 수가 있죠. 동시적으로 지금 하락을 하는 경향이 발생되다 보니까 현재 빠르게 상승하려고 했던 이 상승의 위치에서 꺾여 내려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불확실성이 이어질 수 있는 구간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근데 일단은 시장 상황을 먼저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리플 같은 경우는 현재 이티에프 시장을 승인받으면서 굉장히 좋은 소식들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밀려 내려가는 이유 중에 여러 가지 이유는 현재 미국 시장이 너무 많이 오른 상황에서 조정의 시기가 불가피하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십이월 달 기준금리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뭐 아직까지 십일월 달이기 때문에 기간적으로는 좀 여유가 있죠. 하지만 문제는 지금 현재 미국 시장이 지금 이와 같은 흔들리는 움직임이 왜 나타나냐면, 그동안 셧다운이라고 하는 상황 때문에, 이 셧다운이라고 하는 상황 때문에 여러 가지 정부가 일을 못했단 말이에요. 진행이 안 됐던 시점에서부터 여러 가지 경기 지표들, 경제 지표들이라고도 할 수가 있죠. 이 경제 지표들이 하나같이 지금 다 밀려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근데 밀려 있는 것도 밀려 있는 건데 기본적으로 이것을 발표하려고 한다기보다는 숨기려고 한다라는 지금 뉘앙스가 많이 풍긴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 십이월 달에 기준금리 인하 발표를 앞두고 이 파월 연준 의장이 이 경기 지표들 지표를 보고 현재 경기가 어떤 상황인지를 판단해서 십이월 달에 금리를 인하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경기 지표들이 안 나오다 보니까 지금 십이월 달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라는 거죠. 그런 얘기들 때문에라도 이 불확실성, 이 불확실성이 쌓이다 보니까 결국에는 증시가 흔들리고, 그러다 보니까 현재 코인 시장까지도 그 여파가 밀려온다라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리플을 봤을 때 저 같은 경우는 현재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기도 한데 우리가 이 삼각수렴에 어쨌든 갇혀 있다라고도 보는 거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현재 주가가 크게 오르지도 못하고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갇혀있는 움직임, 최근에 코인 시장이 굉장히 좀 답답한 흐름이긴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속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여러 가지 상황을 놓고 봐야 되는데, 결국에는 저점에서 최대한 매수를 좀 하려고 노력을 하고요. 이 각각의 추세가 있는 부분에 만큼 내려오면 추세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또 올라가더라도 저항받는 자리에서 또 매도를 해주면서 이 반복적인 상승과 하락의 패턴에 따라서 우리가 추가적인 수익률을 계속해서 꾸준하게 그래도 올릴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분명한 것은 여러분들이 아셔야겠지만 우리가 이 알고 있는 안정적인 코인뿐만 아니라 숨겨진 코인들, 앞으로 주목받을 코인들을 찾아내는 것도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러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안정적인 코인에서는 말 그대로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 거고요. 숨겨진 코인 쪽에서는 우리가 폭발적인 수익률을 또 얻어갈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찾느냐, 이게 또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찾는 것들은 영상 끝에 여러분들이 우리 구독자분들 이벤트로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되겠고, 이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을 잡는 데 있어서는 제가 이 미국 증시를 잠깐 또 보여드리면, 자, 현재 나스닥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현재 움직임을 보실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현재 코인 관련돼서도 우리가 지속적으로 이 현재 이티에프 시장에서 리플, 이 리플 관련된 코인 시장의 현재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현재 각각 이 매도 신호가 계속해서 포착이 되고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주가가 밀려 내려올 수밖에 없는 상황. 이 차트가 뭔가 싶긴 하겠지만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에스알피라고 해서 이 현재 미국 이티에프의 현재 상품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미, 리플과 똑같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현재 리플이 올라가기보다는 계속해서 하방에 압력을 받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 속에서 우리가 저점 매수, 아까 보여드렸던 이 저점에서 매수를 잡아서 추가적으로 또 매수 신호가 나올 때까지 보유하면서 추가적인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많은 분들께 제가 도움드리면서 추가, 추가적인 수익률을 낼 수 있도록 또 잘 알려드리고는 있는데, 다만 좀 아쉽다라고 하는 게 제가 방송에서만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좀 잡아드리다 보니까 어, 영상을 뒤늦게 시청하신 분들 같은 경우 대응이 늦다거나 아니면 또 방송을 늦게 들어오시는 분들은 혼자 매매하시다가 또 손실을 많이 보신다고 하는 거예요. 어, 최대한 제가 좀 많이 도움을 드리고 싶은 부분에서 최대한 잘 알려드리고는 있는데, 어, 어떻게 하면 또 더 좋은 방법이 있을까 해서 이제는 여러분들께 그냥 바로 이 매수 매도 타점을 또 문자로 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뭐 한 분 한 분 제가 도움드리기 위해서 하는 방법이기도 한데, 또 마찬가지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이 도움되는 자료들 빠르게 우리가 받아봐야 되는 정보라든지 자료 같은 것도 언제든지 여러분들 받아볼 수 있게 또 소통방도 열려놓고 있고, 또 해외 선물, 해외 주식 관련해서도 추가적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저 신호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 미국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빠르게 판단해서 코인 시장에서 우리가 매수 신호, 매도 타점을 또 잡는다라고 하는 거죠. 어, 잠시 제가 그러면 연락처를 좀 띄워드릴까요? 그러면 여기다가 제가 공일공 육사구육에 사사팔삼 이것으로 간단하게 리플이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문자가 올 때마다 제가 바로 구독자님들이라고 제 연락처에 좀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빠르게 문자로 여러분께 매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릴 거라서 어, 간단하게 이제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시고 또 그 전에 하셨던 매매보다 훨씬 쉽고 간단해지실 거기 때문에 어려운 거 하나 없이 앞으로도 좀 꾸준히 좋은 수익 내실 수 있을 거고요. 반드시 우리가 추가적으로 뒤에 나오는 숨겨진 코인을 어떻게 저점에서 사서 어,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또 폭발적인 수익률을 뭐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넘는 수익률을 또 어떻게 얻어갈 것인가 라고 하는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우리 구독자 이벤트까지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항상 여러분들께 이렇게 해드리는 데 있어서 음, 걱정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그럼 이게 혹시 유료는 아닌가요? 돈이 드는 건 아닌가요? 들 하시는데 절대 그런 건 없습니다. 제가 어떤 대가성 바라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바라는 것도 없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실 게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어, <laughs> 지금도 제가 방송 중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다 보면 어, 어떤 분들이 이제 아니 잘하는 것 같은데 그냥 혼자 하지 뭐 이렇게 주말까지 고생하면서 다 퍼주려고 하냐라고 하시는데, 그런 것보다도 이제 제가 이 투자 생활을 한 걸 하면서 십오 년이라는 시간을 지금 소비하고 있거든요. 근데 뭐 이 중에 분명한 거, 분명한 거는 저도 십 년이라는 시간은 손실만 봤었던 좀 시기가 있다 보니까 쉽지 않았던 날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 손실은 어쩔 수 없다고 해도 이 십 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좀 안타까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만큼 최근 뭐 오 년 정도 돼서야 수익을 내고 있다라고 해도 뭐 지금 수익 내고 있는 것도 저 혼자만의 힘으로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진 않고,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뭐 유튜브 영상처럼 잘한다고 하시는 분들 배울 것도 배우고 또 익힐 것도 익히다 보니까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거죠. 어쨌든 총 십오 년이라는 시간을 제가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뭐냐면, 아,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이것저것 다 하고 있다 보니까 아, 이 힘들고 외로운 싸움을 좀 이렇게 혼자 외롭게 할 필요는 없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 중에도 분명히 외롭게 혼자 고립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분명한 거는 우리가 함께 하면서도 더 좋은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속에서 여러분들은 언제든지 도움 요청하시면서 어, 여러분들 좀 소중한 시간을 좀 활용도 잘 하시고 좀 아낄 수 있으면 좀 아끼시는 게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언제든 제가 이렇게 개인 연락처도 좀 열어드리고 있는 거고, 궁금하신 거라든지 여러분들 항상 도움받으실 수 있게 제가 항상 이렇게 방법들도 상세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뭐 영상 아래 더보기란 클릭해 보시면 지금처럼 제 연락처 이렇게 항상 띄워져 있고요. 그 밑에 링크 주소도 간단하게 클릭해 보시면 궁금하신 것들 어떻게 하는 건가요? 이런 건 뭔가요? 아니면 뭐 종목 상담, 코인 상담, 뭐 여러 가지 다 여러분들 질문들 많이 해주시고 계십니다. 어, 제가 하나하나 확인할 때마다 여러분들께 도움드릴 수 있는 거 도움드리고 있고 또 알려드릴 수 있는 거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잘 참고하시고요. 뒤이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 여러분들 꼭 선착순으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정보와 자료는 찐 구독자분들과 이십팔만 구독자 달성 시까지만 선착순으로 공개됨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자, 여러분, 어, 달러의 시대가 끝나고 있다는 말 요즘 마-, 부쩍 많이 들리시죠? 어, 사실 이 말은 반은 맞는 말입니다. 달러는 무너지는 중이 아니라 새로운 형태로 다시 태어나는 중이거든요. 어, 트럼프의 슬로건 Make America Great Again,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그 말 뒤에는 명확한 경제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무역 패권 회복, 그 핵심은 당연히 관세죠. 중국, 유럽, 심지어 한국까지 모든 수입품에 관세를 걸어 다시 달러 중심의 교역 구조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중국이 이미 CBDC, 즉 디지털 위안화를 앞세워서 자국 내 결제망을 완전히 디지털화했다는 거죠. 자, 트럼프 입장에선 이게 무서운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달러 없이도 거래가 가능하다. 미국의 입장에선 달러 패권이 완전히 무너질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트럼프 정부와 미 연준 그리고 재무부는 이제 달러의 다음 버전을 꺼내들게 됩니다. 그게 바로 CBDC 기반의 디지털 달러 프로젝트인데요. 미국이 전 세계 모든 자본 흐름을 다시 자국 통화 안으로 묶기 위한 경제적 반격이 되는 거죠. 자, 이 디지털 달러 코인은 아직 현재 시세로 한화 일 원도 안 되는 수준이지만 미국은 이걸 달러 실질 가치 약 천오백 원까지 끌어올릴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달러의 패권을 암호화폐 위에서 다시 시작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는 당선되기 전부터 암호화폐 대통령을 자처하고 나서게 된 겁니다.
연준, 미 재무부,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 이 세 축이 동시에 움직이고 있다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상당히 흥미로운 사실은 이 프로젝트의 CBDC, 이 디지털 코인이 이미 해외 몇몇 주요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그냥 새로운 코인을 소개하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기축통화가 다시 태어나는 순간, 그러니까 세계 금융의 리셋 버튼이 눌리는 순간에 지금 우리가 서 있다는 뜻입니다. 머지않아 전 세계가 이 코인을 기준으로 모든 가치와 거래를 환산하게 될 겁니다. 그때가 되면 오늘 들은 이 이야기가 달러의 마지막 진화였다는 걸 모두가 깨닫게 되는 거죠. 달러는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새로운 이름으로 다시 등장할 뿐이죠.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자료 속에 여러분들의 코인 지갑에 반드시 가지고 계셔야 할 그 새로운 기축통화의 코인이 공개되어 있습니다. 이 바로 아래 말이죠. 자, 다만 영상에서 좀 말씀드릴 수가 없다 보니까 구독자 이벤트로 선착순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받아보시기 위해서는 지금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사구육 사사팔삼 이 번호로 우리 함께 이 희망이라는 단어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문자가 올 때마다 확인해서 자료와 함께 이 코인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료 받아보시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이 자료들 좀 꼼꼼하게 좀 읽어보시고 그 밑에 나와 있는 이 현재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 꼭 코인 지갑에 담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연말과 내년까지 좀 많은 수익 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